반갑습니다. 멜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일 이제 출시를 앞둔 앨리스에 대해서 이번에 시작하시거나 혹은 이 파티로 앨리스 파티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기존 A급 캐릭터들과 아니면 상시 캐릭터들과 어떻게 스타터 조합으로 가능할지 한번 간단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시행 부탁드립니다. 먼저 앨리스는 물리 속성 이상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상 캐릭터랑 조합해서 혼돈 이상 조합을 갖추던가 아니면 앨리스 물리 주력 단일 속성 조합으로 갖추던가 해가지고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만약 앨리스를 뽑고 본인이 상시 캐릭터에서 그레이스를 가지고 있다면은 앨리스랑 같이 배치를 해서 스타터 조합으로 초반 이상 혼돈 조합을 쓸 수 있습니다. 이때 그레이스의 역할은 앨리스가 강타를 터뜨린 뒤에 그레이스가 나와서 감전을 터뜨려서 혼돈을 만들어내는 혼돈 트리거 용도로 쓰는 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전이 터지고 난 뒤에 앨리스가 스택이 다 있다고 하면은 극성 강타도 만들어낼 수 있어가지고 혼돈도 빠르게 여러 번 볼 수 있습니다. 리나도 있다면 더 좋지만 없더라도 루시, 니콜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이때는 그레이스의 추가 능력이 발동되지 않습니다. 그 밖에 니콜, 소카쿠를 이상 캐릭터처럼 사용해서 운영할 수 있습니다. 니콜과 소카쿠한테 블루스 사 세트 디스크와 육 번 이상 장악력을 착용해서 지원 캐릭터이지만은 이상 축적을 잘할 수 있게 만들어서 앨리스와 같이 혼돈 조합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미 니콜과 소카쿠의 이상 축적 능력은 전에 미유소, 미유니 조합으로도 증명이 됐으니 앨리스랑 사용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다음은 파이퍼인데 앨리스랑 같이 쓰면 단일 속성 파티로 강타밖에 터트릴까 싶지만 앨리스는 강타 외에 극성 강타라는 다른 이상 상태도 터트릴 수 있는데 파이퍼가 강타를 터트린 뒤에 앨리스가 극성 강타를 터트리면은 혼돈을 만들어내는 운영도 가능합니다. 거기에 파이퍼는 피증 버프도 가지고 있어서 여러모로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조합입니다. 다음은 이제 앨리스 단일 이상 스타터 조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혼돈 이상 조합에 비해서 조합의 이상 캐릭터가 앨리스 뿐이고 앨리스를 서포트해줄 수 있는 캐릭터 위주로 배치됩니다. 가장 먼저 쉽게 투 지원 조합으로 니콜 루시를 배치해서 앨리스에게 최대한 버프랑 디버프를 전투 중에 몰아주는 운영으로 쓰는 조합입니다. 그리고 이번 앨리스 픽업 때 같이 함께 딸려서 들어오는 세스를 활용하여 조합이 가능합니다. 세스는 이상 mastery buff를 제공해주는 이상 전용 서포터입니다. 세스 다음에는 다른 버프를 챙길 수 있는 루시, 니콜, 리나 같은 지원 캐릭터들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앨리스 유즈하랑 쓸 건데 남는 자리가 고민된다면 역시나 A급 캐릭터나 상시 캐릭터랑 같이 활용 가능합니다. 그레이스랑 조합해서 혼돈 조합 구성이 가능하고 아니면 루시, 니콜, 소카쿠 같은 지원 캐릭터를 쓸 수 있는데 이때 니콜과 소카쿠는 블루스 사 세트와 육 번의 이상 장악력 세팅을 해서 유사 이상 혼돈 조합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번에 같이 딸려오는 세스 유즈하로 배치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번 앨리스를 뽑아서 이제 막 사용할 신규 유저분들을 대상으로 어떤 조합을 만들어 볼 수 있을지 스타터 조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